시연이 그거 저하고도 시도해봤거든요. 가라앉아, 가라앉아. 그러니까 너 야채 더 먹어, 야채 더 먹어야 돼, 야채. 야, 시연아, 야채 좀 더 먹어야 돼. 그래, 한 번 더, 한 번 더 타봐. 한 번 더 타봐. 시연아, 한 번 더 도전해봐. 아빠 사진 찍어줄게. 왜, 빠졌어요? <laughs> 어, 사랑이 잘한다. 사랑이 잘한다. 어, 사랑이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, 사랑이. 아이고, 잘, 오, 잘한다, 오, 잘한다. 사랑이 잘한다. 오, 사랑이 잘한다. 사랑이 잘한다. 오. 어, 저, 저 어른은, 어른은 타면 안 된대요. 사랑 오빠 잘 봐. 어떻게 타는지.